네, 감사스마일입니다. 네, 오늘 지금 팔십사 F타입, 팔십사 F타입 제가 이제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이백십일 동 팔십사 F타입 영상을 오늘 마지막 영상 촬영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도 팔십사 F타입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가면, 지금 현재 제가 있는 곳이 이 층에 거실과 주방 그리고 테라스가 있고요. 그리고 삼 층은 어, 침실 일, 이, 안방 그리고 테라스가 있고요. 사 층에 또 다락과 테라스가 좌우측으로 앞뒤로 삼십육 세대가 지금 현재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이제 현관의 모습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 지금 여기도 동일하게 지금 신발장에 이제 이런 신발장 부위에 이렇게 팬트리가 제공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게스트, 게스트 화장실이 지금, 어, 이쪽은 이렇게 게스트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일 층에 이렇게 이제 거실이 위치하고 있으면서, 어, 바깥에 지금 보니까 오송산 등산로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어, 테라스가 위치하고 있고요. 아, 제 개인적으로, 어, 어떤 테라스보다 좀 널찍하면서 이 층인데도, 어, 이 앞에 이렇게 오송산의 이런 모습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아, 벌써 코스모스가 지금 핀 것 같습니다. 코스모스가, 어, 좀 이르게 좀 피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이 앞쪽도 이렇게 잘 조성되어 있어서 입주하고 나면, 어, 이 앞쪽도 텃밭으로 이렇게 사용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일 층에 이제 주방의 모습을 갖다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주방에 지금, 어, 주인분께서 계셔서, 어, 제가 일단 주방은 패스하고요. 주방은 어차피 저희가 제가 다 올려드린 게 있기 때문에 주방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서 이제 침실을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의 왼쪽 부분부터 말씀을 제가 드리면요. 여기가 이제, 어, 안방인데요. 안방의 모습이, 아, 이렇게 지금 오송산에 지금 이런 능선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좋고요. 아, 이 통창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는 데다가 지금 현재, 아, 지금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이 안방에서 이렇게 느낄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개인적으로 너무 좋고요. 지금 현재 지금 침실이 있는 곳은 삼 층입니다. 삼 층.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그리고 안방에 욕실의 모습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또 안방에 지금 드레스룸도 어 이렇게 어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지금 팔십사 F 타입인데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안방도 어 따뜻하고요. 그리고 어 드레스룸도 상당히 커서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욕실, 욕실, 어, 공용 욕실 부분도 제가 이제 이야기를 드리면, 공용 욕실 위아래로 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면, 그것도 동일하게 라피아노는 공용 욕실에 어, 샤워부스가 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리고 작은 방, 이제 침실, 어, 편의상 침실 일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침실 이입니다. 침실 이. 죄송합니다. 침실 이, 침실 이하고 테라스로 연결되어 있는데, 와, 여기 테라스가 너무 널찍하게 공간이 배치되어 있어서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고요. 어, 푸른 하늘 밑으로 해가지고 오늘 갑자기 또 날씨가 오후가 되니까 너무너무 좋아져서 앞집과도 이렇게 너무 멋진 외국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감사 스마일이. 네, 그렇게 해서 어, 작은 방에 이런 모습, 침실 이의 모습을 갖다가 제가 담아드렸고요. 이제 이어서 침실 일, 붙박이장이 있는 침실 일, 붙박이장이 있는 침실 일도 이렇게 제가 붙박이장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고 이렇게 좌우로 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아, 여기도 통창이 있다 보니까 너무너무 좋고요. 오전에 보다 오후가 되니까 날씨가 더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어, 진짜 빨간 벽돌에 있으면서 그 우미 라피아노만의, 라피아노만의 그런 라곰 라이프의 그런 스타일로 해서 잘 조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주인분께서 이제 시스템 에어컨을 다 설치하셨네요. 네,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다고요. 이제 사 층, 사 층 다락방으로 해서 올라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 층 다락방은, 어, 사이즈는 뭐 앞서서 본 뭐 팔십사 다른 뭐 D 타입이라든지 뭐 B 타입 이런 부분이랑 좀 비슷한데, 여기에 이제 하이라이트는 이제 팔십사 F 타입의 앞베란다. 어, 여기 앞베란다인데 바로 오송산하고 바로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감사스마일도 오송산에 등산을 많이 다녀봤기 때문에 오송산에 까마귀도 살고, 그리고 오송산에 이제 밤나무라든지 전나무라든지 뭐 여러 다양한 숲과 산림들이 우거져 있는데, 이런 오송산의 그 바로 앞에서 어, 맞닿아 있어서 이런 자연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이런, 어, 어, 좋네요. 너무. 팔십사 F타입에 지금 서른여섯 세대가 있는데 이런 F타입이 이렇게 전부 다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이런 베란다에서 이렇게 숲을 바라볼 수 있는 조망을 갖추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서는 북한산은 조망은 좀 힘드네요. 그런데 뒷베란다에서는 좀, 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뒷베란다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뒷베란다에서 북한산 조망은 안 되네요. 아, 아쉽네요. 뒷베란다에서는 조망이 안 되지만 이렇게 자체적으로 어, 실원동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미 라피아노부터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망을 뒷베란다에서 또 관측이 가능하면서, 또 이쪽은 안쪽 동이다 보니까 이렇게 차량이 그렇게 많이 이동하지 않아서 조용할 듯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어, 이백십일 동의 이런 팔십사 F타입, 뭐 제가 판단했을 때는 어, 좀 나는 좀 시끄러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안쪽 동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이렇게 거주를 희망하실 것 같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제가 이제 총평을 마지막으로 어, 제가 그래도 오송산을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오송산에서 마지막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스마일이 오늘까지 어, 제가 어, 아직 편집이 아직 안 돼서 그렇지만 또 첫날부터 시작해서 지금 여덟 편의 지금 삼송 우미라피아노 영상을 지금 찍었는데, 어, 편집 없이 제가 지금 영상을 또 오늘 또 올릴 거고, 또 편집이 들어가는 영상도 지금 두 편이 있는데, 어, 제가 이제 편집을 안 하고 올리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 좀 빨리 많은 분들한테 또 이런 부분을 알려드리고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는 또 편집하는 거를 개인적으로 어, 좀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 뭐 사심 없이 제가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를 또 드리는 부분도 있고요. 또 더 중요한 거는 어, 우미 라피아노가 또 여러 그 이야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뭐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아 뭐 안 좋다, 또 여러 가지 또 이야기들이 많은데, 어, 감사스마일은 다 개인적인 생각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 년 전에 어, 라피아노를 영상을 그렇게 제가 찍고 싶어 했거든요. 그랬는데 제가 못 찍었습니다. 그런 게 조금 마음, 마음에 조금 좀 그런 게 있어서 그랬는지 몰라도 이번에 사전점검 때는 제가 좀 많이 찍어야 되겠다 생각을 가졌었고, 또 다행스럽게 어, 감사스마일 부동산 이야기 채널을 또 사랑해 주신 분들이 자발적으로 또 촬영에 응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삼송 자이더 빌리지는 제가 영상을 두 개밖에 안 찍었어요. 근데 어떠, 어떻게 생각하는, 어떻게 생각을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어, 뭐 삼송 자이더 빌리지를 제가 영상을 찍어가지고 제가 부동산 쪽으로 어떻게 뭐 하려고 했었던 건 아닌데, 또 그런 부분도 또 제가 부동산을 하다 보니까 또 그런 부분을 이해해 주시는 분들은 또 이해해 주시는데, 또 아니신 분들은 또 아니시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사람의 그런 기대를 만족시킬 수는 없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요. 어, 삼송 우미라피아노 지금까지 제가 지금 팔십사 에이 타입, 비 타입, 그리고 D타입, F타입, 단독은 이렇게 찍었고요. 그 다음에 연립은 팔십사, 어, 씨투 타입하고 그 다음에 에이포 타입 그리고 비투 타입을 제가 찍었는데, 어, 너무 많이 찍다 보니까 저도 막 헷갈립니다. 근데 그런데 제가 이제 느낀 거는, 어, 연립도 상당히 뭐 좋고 제가 판단했을 때, 그리고 단독도, 어, 정말 정말 좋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어, 삼송 우미라피아노 입주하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부족한 방송이지만 감사스마일 부동산 이야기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 또 입주 후에, 어, 시월 말 이후에 또 이렇게 또 촬영할 기회가 있으면 또 제가 또 촬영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송산의 매미가 아직까지 여름이라고 계속적으로 매미가 울어대고 있습니다. 어, 감사스마일이 삼성벨트 부동산 앞으로 이제 이쪽이 삼성이 앞으로 더 좋아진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어, 믿고 싶으신 분들은 믿으실 거고 믿지 않으신 분들은 믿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 이제 삶에서 의식주가 반드시 필요한 것처럼 이 주거 부분만큼은, 어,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드리고요. 우미 라피아노를 선택하신 분들 중에 오늘도 어떤 분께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들었는데, 어, 자녀 때문에 그리고 아파트에서 생활을 했던 그런 여러 가지 그런 삶의 라이프 스타일에서 <clears throat> 과거에 우리가 단독 그런 주택 생활을 했었던 그런 것들을 추억하면서 자연과 벗삼고 싶어서 삼송 우미 라피아노를 선택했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감사 스마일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도, 어, 제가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라피아노에 와서 제가 느낀 거는 솔직하게 저도 여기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어, 드네요. 저도 현재 아파트에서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좀 이런 단독 생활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도 있고요. 만약에 기회가 된다고 하면 다음에, 어, 이런 전원을 벗삼으면서 이런, 어, 예를 들어서 이런 타운하우스에서 한번 저도 한번 살아보고 그런 이야기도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아무튼, 어, 끝으로, 어, 이렇게, 어, 삼송 우미 라피아노에 촬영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감사스마일 구독자 애청자분들께 또 내일부터는 또 새로운 또 영상으로 이야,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튼 부족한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